오늘의 사연. 대학 수험. 수험생 시절 겪은 이야기다. 나는 도호쿠 농가에서 태어났지만 도쿄에서 대학 다니는 걸 목표로 죽어라 공부했었다. 그리고 수험이 다가왔다. 혼자 도쿄까지 온 것도 처음이었다. 목표는 와세다와 게이오. 하지만 시험장에 다다르니 나도 모르게 안절부절해버려. 제대로 답도 다 쓰지 못한 채 시험이 끝나고 말았다. 굳이 결과를 기다리지 않아도 불합격이 확실한 상황. 나는 어찌할 바를 몰랐다. 대학에 붙지 않으면 아버지의 뒤를 이어 농부가 되어야만 했다. 그 무렵에 나는 농부가 되느니 차라리 죽겠다고 여기고 있었다. 그랬기에 호텔로 돌아온 후 진짜 자살할 작정이었다. 창문이 안 열린다는 것도 모르고 뛰어내리려고 8층 방에 도착하자마자 창으로 뛰어갔다. 커튼을 열고 열쇠에 손을 댄다. 그러자 목소리가 들렸다.
자살하면 안 돼.
뒤를 돌아보았지만 아무도 없었다. 창밖을 보니 웬 아저씨가 창문 아래에 붙어 있었다. 여기는 8층. 줄 하나 없이 창 아래에 매달려 있는 아저씨를 보고 나는 할 말을 잃었다. 아저씨는 나와 시선이 마주치더니 생긋 웃었다. 앞니가 노래졌다. 하나가 빠진다.
살다 보면 좋은 일이 있을 거야.
그렇게 말한 뒤 아저씨는 아래로 떨어져 갔다. 열리지 않는 창문 때문에 아저씨가 어디까지 떨어졌는지는 보지 못했다. 나는 자살할 생각이 사라져 그대로 집으로 돌아왔다.